오, 뭐야, 이거 한번 공짜로 뽑을 수 있잖아. 자, 한번 해봐야지.
포, 보통 공짜로 뽑는 거는 좋은 거 안 주던데.
아, 그건 운이 없는 타키나 그런 거고 나는 엄청난 게 나올 거란 말. 야구빠따야. 뭐 공 치는 데는 좋을 수도 있어.
<laughs> 맞아, 좋게 생각해, 포.
헛! 근데 걱정되는 게 내가 야구빠따 같은 거 들고 있다고 어?
음.
얘네들 막 나 무시하고 공격하면 어떡하지?
응? 그럼 받아치면 되지.
아하, 실력으로 이기라 그거군.
음.
알았어.
오.
후후후. 어이, 뭐야, 잠깐만. 어, 아, 이 녀석 뭐야.
오. 어? 오!
같이 타키, 이거 야구빠따 들고 있어서 무시당한 거라고. 다시 한번 간다.
음, 딱히 상관없는 것 같은데.
이번에야말로 엄청난 검스킨을 뽑아서 녀석들을. 나무망치야. 이런 걸로는 안 돼.
포!
다시 뽑을 거야.
포, 검스킨은 스킨일 뿐이야.
아니, 검스킨은 자신감이야. 자신감이 높아야 제 실력을 낼 수 있. 달콤한 수박바야.
포!
실력이 부족하십니까? 그렇다면 강력한 스킬을 쓰십시오.
아이, 무슨 소리야, 포. 열심히 해서 실력을 올려야지.
타키, 엄청난 사실!
응? 응? 그게 뭔데?
스킬이 너무 비싸.
에?
그러니까 똑똑히 봐둬라, 타키.
서, 설마?
그리고 절대 엄마한테 말하지 마라.
안 돼, 포!
현재! 타키포! 자, 골라 골라. 좋은 스킬 뭘까? 썬더 대시로 간다! 그야말로 가속번쩍!
저번에 그 가속빵인가 뭔가 하는 그 스킬보다 업그레이드 된 거 맞지?
그래, 방구로 추진하는 가속붕보다 좀 더 업그레이드된 가속번쩍!
응.
뭐야, 잠깐만, 나 이동한 거 맞아?
어, 글쎄, 잘 못 봤는데.
아, 타키도 못 볼 만큼 빠르게 이동한 것인가?
아, 그런가?
다시 한번 해볼게.
어?
가속번쩍! 뭐야? 아이, 뭐야, 잠깐만.
어?
그냥 한 세 걸음 정도 더 가는 거 아니야, 이거?
뭐야?
자, 다시 한번. 아, 뭐야, 진짜. <laughs> 이거 뭐야?
어?
너무 조금밖에 안 움직이잖아, 이거.
자, 이제 믿을 건 수박바뿐!
안 돼. 그래도 이거 가속붕처럼 위치를 교란시키면서 쏘면 될 거야.
<laughs> 응.
오, 온다.
오, 자, 헉!
자, 가속번쩍! 딱! 아, 뭐야, 잠깐만. 수박바의 문제야, 이건.
아니, 실력의 문제겠지.
아니야, 내 실력은 문제없어. 이건 다들 수박바를, 달콤한 수박바를 만만하게 봐서 그렇다고 좀 더 엄청난 무기를 뽑으면 될 거야.
그래? 응. 오!
딸기맛 사탕이야. <laughs> 나는 딸기맛 사탕 들고 다니는 노란 곰돌이야.
포, 딸기맛 사탕으로 맞으면 얼마나 아픈데.
<laughs> 타키는 딸기맛 사탕으로 마줘봤어?
아니,
아, 따가. 그래, 좀 더 강한 힘이 필요하다.
누가 봐도 악당이야.
이 딸기맛 사탕을 강하게 만들어줄 엄청난 스킬이 필요해. 오, 자 보자.
음, 그런 게 있을까?
이거 뭐야?
어, 어?
오, 아, 뭐야? 보이지 않는 투명!
보이지 않음?
너희들은 내 딸기맛 사탕을 보지도 못하고 깼거나 가게 될 것이다.
자, 과연 투명 스킬이 딸기맛 사탕을 무섭게 만들 것인가?
후후후.
경기 시작했습니다.
내 딸기맛 사탕을 보지도 못하고 깼거나 가게 될 것이다.
너무 잘 보이는데?
똑똑히 봐두라.
음.
난 곧 사라질 거니까 말이지.
오! 오!
어딨어 나?
어, 뭐야? 어?
잠깐만, 뭐야? 나, 나도 안 보여.
잠깐. 어? 포!
아니, 나한텐 반투명으로 보여야 될 거 아니야?
잠깐. 어? 아니, 포!
나 어딨어?
뭐, 뭐야?
이거 나 거리 조절이 안 되는데 이러면 잠깐만.
어? 어? 어?
아, 여기 있구나. 오케이. 자, 포더 은신술은 쓸모없는 스킬이었어. 이 얼어붙기야말로 진짜인 것이다.
음.
포의 이름으로 얼음!
오!
그래서 이거 어떻게 하면 돼? 지금 때리면 돼? 짠! 아, 알았어, 타키. 이거 시간체 공격하면 되는 거야. 자, 잘 봐.
음, 음.
일단은 몇 번 주고 받아. 그러다가 갑자기 올려!
자, 어.
그리고 방심한 틈을 타서 갑자기!
오호, 생각보다 쓸만할 것 같은데?
이런 엄청난 능력을 보여줬으니까 애들이 나한테 함부로 덤비지 못할 거야. 뭐야? 그러니까 내가 딸기맛 사탕 들지 말자고 했잖아.
<laughs> 오.
훨씬 더 좋은 거 뽑아야 된다니까. 일단 겉모습이 강하고 보여야 돼. 타키, 이거 해리포터가 쓰던 그 나무지팡이 맞지?
아니, 우리 집 앞에 굴러다니는 나무 짝대기인데?
안 돼.
비싼 거 뽑았다고 엄마한테 말하지 마, 타키.
그, 그래.
이 악마의 검의 모습에 딱 맞는 흉악한 스킬과 흉악한 전술을 써주도록 하지. 두고 보라고!
기대가 안 되네.
타키, 이 스킬 뭔지 알아?
뭔데?
바로 극악무도한 위치전환의 술법이야.
응. 이게 왜 극악무도해?
나한테 오는 공이 있으면 그 순간 바꿔치기 하면은 그 녀석이 대신 맞게 되겠지.
음. 오.
아마도 바로 이렇게 말이.
오. 포, 너무 늦게 썼나 본데?
그런데 다시 한번 간단 위치전환의 술법!
가자!
아, 따가 뭐야 이거 대신 깨꼬닥 해주는 천사 같은 스킬이야.
어? 뭐야? 타이밍 좀 잘 맞춰봐, 포.
오, 온다. 자, 지금이야.
어?
좋았어.
자, 가라!
아니 뭐야 이거 왜 따라와?
어? 빵!
잠깐만, 설마 이거 위치 바꿔도 나 따라와?
설마?
그럼 이거 왜 씀?
사실은 다 강력한 스킬인데 포가 제대로 못 쓰고 있는 게 아닐까?
아니 타키, 아 잠깐만 뭐야, 아 어?
<laughs> 오호!
뭐야 타키, 방금 이거 스킬 내가 쓴 거 아닌데? 어떻게 된 거야?
아, 이렇게 쓰는 거구나.
나도 알려줘.
자, 여기에 타키와 포가 있습니다.
뭐야 이거 타키의 스킬 교실이야?
자, 타키가 포에게 공을 쳤습니다.
오, 그럼 나는 받아칠 건데? 찌.
자, 바로 이때 타키가 스킬을 쓰고 위치가 전환되기 전에 공을 치는 거야.
그리고 오?
그럼 공이 조금 앞으로 갔을 때 나와 포의 위치가 이렇게 바뀌고
헐, 나는 영문도 모른 채 가까이 있던 공을 맞게 되는 거구나.
바로 그거지.
뭐야 이거 엄청난 스킬이잖아. 후후후, 피해 곰돌이 포가 돌아왔다 인간 녀석들아. 자, 타키 일단 스승님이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보자고.
스, 스승님?
오, 어디 계신 거지?
응.
이 순간이동의 스승님?
아,
아, 오, 봤어, 봤어, 봤어 타키?
포 진정해.
바로 저거야. 저렇게만 하면 돼.
어?
자, 나도 해볼게. 일단은 공이 오면 자, 이렇게.
침착해, 포.
오, 타키!
오! 포 그렇게 신나?
오, 난 이제 최강이야. 자, 온다.
오.
한 번 더.
자.
아, 맞다. 나 스킬 없어.
그래, 그러니까 너무 스킬에만 의존하지 마.
오, 오키다.
좋아.
오, 자, 아, 스승님이다.
응.
우와, 저렇게 느린 공으로 잡았어.
자, 조금만 기다리면 포도 스킬을 쓸 수 있어.
오키다. 아, 실력이 없으면은 스킬만으로는 살아남을 수 없구만.
아.
자, 얼른, 얼른 스승님의 엄청난 활약을 보러 가자고.
어. 자.
몇 명 안 남았어.
오.
어디 계신 거지? 저 초록색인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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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봤어 방금?
포도 저렇게 되려면 열심히 연습해야 되겠는걸?
타키 이거 너무 최강의 기술이라 무조건 스승님의 승리가 아닐까?
음. 어.
오, 오, 일 대일이다.
벌써 스킬이 생겼으려나?
오, 그러게 아직 스킬 안 생겼을 거니까 좀 힘들려나?
음. 자. 오.
오, 뭐야? 오, 결국 일 등 했어.
오!
오, 저것이 나의 미래? 자, 난 최강의 스킬을 가지고 있다.
<laughs> 오, 자.
아무나 나한테 덤벼보라고. 덤비는 그 순간 깨꼬닥 하게 될 테니까 말이지.
어.
후후후. 어이 잠깐만. 아, 예, 오케이 좋았어. 자, 어, 어디야? 아!
포, 자만하지 마. 세상엔 고수가 진짜 많아.
타키, 세상에 아무리 고수가 많아도 이 스킬은 못 막거든.
포가 초보라서 그렇게 생각하는 건 아닐까?
아무리 고수라도 바로 눈앞에서 왔다 갔다 하는 공을 저렇게 치는 사람이 있네.
오.
저런 걸 어떻게 이겨?
포, 너무 이길 생각만 하지 말고 자신감을 갖고 마음을 비우고 한번 해봐.
오케이, 자신감. 오케이, 안 이겨도 돼.
어?
받아치기만 잘해보자고.
어?
자, 그리고 자신감을 가지고 뒤에는 쳐다보지도 마.
어?
캐릭터가 뒤를 보고 있으면서 치는 게 얼마나 자신감 넘쳐 보여, 타키.
어?
안 그래?
어, 안 그래.
자신감 없는 녀석 같으니라고. 오, 왔다! 좋았어. 봤어?
올.
아, 나는 아무것도 하지 않았는데 주변이 하나씩 사라져가는구만.
아니, 포 너무 마음을 비운 거 아니야?
괜찮아, 타키. 결국 내가 일 등 할 거니까.
포 너무 자신감 넘치는 거 아니야?
괜찮아, 타키. 마음을 비우고 가, 자신감을 가지면 되는 거. 이거 봐, 이거 봐. 일 대일이야. 좋았어.
포 여기서 이기면 일 등인데 좀 더 열심히 하는 건 어때?
찌!
그래야 되나?
어.
오, 역시 제대로 하는 게 좋겠다. 아, 뭐야?
헐!
어떻게 된 거야?
무승이야!
야, 너 그거 어떻게 한 거야?
나도 몰라.